안녕하십니까? 양단TV의 양현식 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이제 지역에 따라서 앞으로 하셔야 될 이 수도작 초중기 제초제 살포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이제 농사를 짓고 계신 분들은 초중기 제초제 살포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원리나 이런 거 다 알고 계시지만 지금 드론으로 이제 농사 일을 전혀 모르시는데 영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기본 원리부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설명서를 좀 보셔야 됩니다. 약제에 써 있는 설명서를 보셔야 되는데 제가 계속 계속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설명서를 절대 보지 않는다. 제가 이제 사용을 했던 초중기 제초제를 찾아봤거든요. 물론 저도 그 설명서를 좀 보지 않기 때문에 <laughs> 찾아봤는데 거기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으로 살포를 할 때는 어떻게 살포를 해라 나와 있는데, 제가 살포했던 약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살포 폭은 한 5m로 잡고 살포 고도는 3m, 비행 속도는 15km/h, 그러니까 초속 4m/s가 좀 넘는 속도로 살포를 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가 빠진 거가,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에는 이 분사 노즐을 직분사 1구짜리 직분사 노즐을 수직으로 장착을 해서 이제 이렇게 일자로 쐈을 때의 설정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포 폭이 5m 정도 잡고 있고, 그래서 요즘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1200평 논, 그러니까 40m, 100m 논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4번을 하게 되는 거죠. 8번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제 효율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드론 같은 경우에 이제 비행 시간도 있고 요즘 초중기 제초제 살포 비용 자체가 워낙 낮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효율적으로 높이려고 이제 여러분들이 3구 노즐을 사용하고 계시죠. 그래서 3구 노즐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어제 시간에도 노즐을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제초제 노즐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3구 중에 2개를 막고 사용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은 3구 노즐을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분사가 되냐면, 여러분 다 뭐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제 분사가 되겠죠. 자, 이렇게 분사가 돼서 기체 아래쪽에는 중첩되는 구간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 약제가 땅에 떨어져서 굉장히 많은 면적에 퍼지게끔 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이 드론 밑부분에 가장 많은 약제가 떨어지다 보니까 혹시나 모를 이제 그 생장장애, 약해라고 하죠. 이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벼 같은 경우에 초기에 이앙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이런 약해가 발생이 되면 이 뿌리 내림이나 뭐 분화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생장이 늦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초중제초제를 뿌렸을 때는 생장장애가 일어나지 않게끔 이제 방제를 하는 게 이제 좋으신 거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안쪽에 두 개를 막아서 이런 식으로 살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같은 경우는 10m 살포폭을 가지고 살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왕복 2번 정도 비행을 하고 지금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거가, 이 설명서에 또 뭐라고 써 있냐면, 이 약제를 사용을 할 때에는 뭐라고 되냐면 절대로 희석을 하지 마세요. 원액으로 살포를 하세요라고 나와 있습니다. 좀 이상하죠. 여러분들 사용하는 모든 약제는 다 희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희석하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약제가 원액으로 분사가 됐을 때에는 노즐에서 약제가 분사가 돼서 이 벼에 딱 맞아도 튕겨서 땅에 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벼에 달라붙지 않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약제를 물과 이제 희석을 하게 되다 보면 희석 배율이 높아지다 보면 얘네들이 이 벼에 실제 달라붙게 됩니다. 자, 물론 이 초중기 제초제라는 것들이 이제 선택성 제초제이기 때문에 벼에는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이 제초제 성분이 실제로 벼에 붙었을 때는 분명 생장 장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애초에 말을 할 때에도 3구 노즐이 아닌 1구 직분사 노즐을 사용을 하고 돼 있고, 그 다음에 희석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이 효과와 효율을 굉장히 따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약해가 없는 상황에서 최대한 효율을 높이려고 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3구 노즐을 사용하게 되고, 3구 노즐에 안쪽 1구씩을 맞아서 아까 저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비행을 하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살포하기 직전에 1대1 비율까지 이제 희석을 하게 됩니다. 희석을 하게 됐을 때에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왜 이렇게 희석을 하게 됐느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직분사 노즐을 사용하실 때에는 이 노즐에 걸리는 압이 거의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되느냐? 얘네들이 보통 물론 지역마다 다르긴 하지만 1200평당 보통 2리터에서 3리터 정도의 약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얘네들을 뿌리려고 하시다 보면 1200평을 다 뿌리지 못하고 약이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분사압을 낮게 되면, 그러니까 펌프가 돌아가는 속도를 낮추다 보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이 밸브에 달려있는 다이어프램을 열지 못해서 노즐을 두 개 달았는데 한쪽만 나오고, 아니면 한쪽은 세 개가 나오는데 한쪽은 뭐 한 개만 나오고 질질 떨어지고 뭐 이런 경우가 발생할 여러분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 1대1로 살포하기 직전에 이제 희석을 해서 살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압력을 높였을 때 어디까지 높여야 되냐? 분사가 돼서 작물에 떨어질 때까지 쭉 하고 쏴지는 정도, 그 정도 압력까지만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프램을 열긴 열어서 정상적으로 양쪽에 똑같은 압력으로 분사는 되지만 이 분사가 됐을 때 그냥 쭉쭉쭉쭉 나가게끔 하셔야지, 이 직분사 노즐 같은 경우도 압력을 좀 더 세게 돌리다 보면 이 찍찍 쏴지다가 이제 입경이 깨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4m 고도 정도에서 뿌리다 보면 끝에 부분에는 이제 이 약재가 다 이렇게 퍼지게 됩니다. 미스트처럼 퍼지게 돼서 달라붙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압력 세팅하실 때는 노즐에서부터 작물에 떨어질 때까지 그냥 쭉쭉 일자로 나가게끔 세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되도록이면 물을 섞는 거는 적게 섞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건 안 섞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이런 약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사용하신 일반적인 균제, 충제와는 달리 엽면 시비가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이 땅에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뭐 이양에 되어 있는 논은 다 물이 차 있잖아요. 물이 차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이 물과 물에 약이 떨어졌을 때 이 바로 거기서 떨어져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퍼지게 됩니다. 보통 한 5m 정도까지 퍼지게 돼서 코팅막을 형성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새로 나오는 싹들 이런 것들이나 뭐 1엽, 2엽기 정도 나오는 이제 미세하게 조그만 이런 풀들에 작용을 해서 얘네들을 죽이게 되는 겁니다. 이양한 벼 같은 경우는 이미 다 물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해를 피하게 하지만 이제 다 로타리를 쳐서 다 갈아엎은 진흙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오는 새싹들, 이제 새싹이 나와 있거나 이제 날려고 하는 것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약제의 살포 방법이 이런 게 좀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살포 방법을 알고 제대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아무래도 물가가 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이제 방제를 어떻게 단가를 책정해야 되냐라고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초중기 제초제 영업을 저 같은 경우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단가가 워낙 낮고, 이 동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도 보통 1200평당 초중기 제초제가 15,000원, 20,000원 정도 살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그 시간을 차라리 다른 것으로 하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저희 아버님이나 아니면 저희 아버님 정말 친하신 분은 몇 분 정도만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 별도 영업을 하지 않고 있어요. 아마 전국적으로 단가는 좀 비슷할 거고요. 물론 이제 올해 지역에 따라서 초중기 제초제가 평당 30원 정도까지 이제 올라간 지역도 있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물가라든지 아니면 방제 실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방제 단가가 점점 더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시장성이 좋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조금 염려가 되는 거는 이제 작년과 올해, 그러니까 작년 방제 시즌 끝나고 나서 지금까지 판매되어 있는 지금 방제용 드론이 제가 추산한 1000대가 훨씬 넘어가기 때문에 이 방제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대거 유입이 또 올해도 됐습니다. 자, 그런 분들이 현장에 나갔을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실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 분들 때문에 단가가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새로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런 단가가 좀 더 높아지고 수익이 올라가려면 좀 공부를 많이 하시고, 기존에 방제를 하셨던 베테랑만큼은 하지 못하더라도 그와 비슷한 수준까지는 방제를 하셔야만이 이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시고 연습도 좀 많이 하시고, 뭐 물이 됐든 뭐가 됐든 분사를 좀 해보신 다음에 아, 요 정도 분사를 했을 때는 어느 정도 분사가 되겠다, 이런 약제는 이렇게 분사가 됐을 때 약해가 발생하는구나, 발생하지 않는구나라는 걸 좀 정확히 아셔서 현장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